자, 요즘 경찰, 검사, 판사 이 삼 인방이 폭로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특히 사법농단으로 작년부터 아주 시끄러워요. 개인적으로는 법원과 검찰에 들락날락거린 적이 몇 번 있기 때문에 인식이 썩 좋진 않습니다. 자, 우선 사법농단 내용부터 간단히 봅시다. 사건의 정점에 있는 양승태 전 대법원장은 육 년 동안 근무를 하면서 상고법원 도입을 위한 로비 활동을 위해서 법원 행정처를 통해 일선 판사들에게 배정된 자금을 횡령하여 불이익을 주었고, 박근혜 정부가 요구하는 전교조와 케이티엑스 승무원 해고와 같은 중요한 사건들에 대한 재판을 원하는 대로 판결해주면서 재판을 거래했고, 내부에서 비자금까지 조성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최근 사법농단에 연루된 판사들이 재판 업무에서 제외되긴 했지만 그 나머지는 징계도 안 받고 있어요. 단순 폭행에서 권력남용으로 번진 버닝썬 사건과 마찬가지로 사법농단도 법원의 블랙리스트에서 시작된 문제가 사법농단까지 가게 된 겁니다. 자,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떤 사건이 발생하게 되면 경찰서에 가서 얘기하자거나 법적으로 하자는 말을 많이 합니다. 사건 규모가 좀 큰 경우에는 형사, 민사 소송을 진행합니다. 근데 판사가 승진, 노후보장, 인간관계를 위해서 판결을 이용한다면 판사와 연줄이 없는 대다수의 국민들은 무엇을 절대가치라고 생각해야 됩니까? 우리가 살아가면서 확실하다고 생각하는 것들이 있는데 그것들이 무너지면 굉장히 혼란이 옵니다. 어떻게 보면 착각 속에 사는 것 같기도 해요. 이제 사법부는 적폐 세력으로 불리며 개혁의 대상이 됐습니다. 우리가 요구하는 건 아주 단순합니다. 법률에 따라 공정하게 판결해달라는 거예요. 판결이 국민을 납득시키지 못하니까 여론조사에서 알 수 있듯이 우리나라 국민 열 명 중에 여섯 명은 사법부의 재판을 신뢰하지 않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말이죠. 역사적으로 사법부는 한 번도 독립된 적이 없었습니다. 독재 정권, 군사정권 시대 때 판사는 전혀 독립적이지 못했어요. 오히려 가장 적극적으로 불법을 합리화시켜준 집단이 사법부의 판사들입니다. 그리고 지금까지도 이러한 굴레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어요. 최근 판사들의 한계를 드러내는 아주 좋은 예가 있는데 바로 법관 평가 결과입니다. 보니까 하위 법관과 우수 법관의 평균 점수 차이가 두 배 정도 나네요. 이렇게 같은 자리에 있는 법관들조차도 능력 차이가 확연히 드러나는 거죠. 바로 이런 게 인간이 갖고 있는 편견, 한계, 돈 욕심 이런 것들이 판결에 있어서 완전히 배제될 수 없다는 겁니다. 사법부를 절대 못 믿겠다는 게 아니라 후쿠시마 원전 사고처럼 정부에서 절대 안전하다고 하는데 사람들이 자꾸 죽어나가니까 의심이 든다는 거예요. 무슨 폰팔이들도 아니고 판결이 공정한지 우리가 여기저기 알아봐야 됩니까? 자, 시대가 많이 변했어요. 언젠가는 판사 역할을 AI로 대체해야 됩니다. 인간이 수천 년 동안 쌓은 지식을 단숨에 압도해버린 알파고를 보면서 인간들이 가진 지식이 얼마나 제한적이고 불완전할 수밖에 없는지 느꼈고 굉장히 소름 끼쳤습니다.
판사라는 직업은 의사처럼 행위와 연결되는 것도 아니고 창의력이 요구되지도 않습니다. 이미 정립된 법률에 의거해서 논리적으로 그리고 종합적으로 판단만 하면 되는 직업이에요. 어쩌면 에이아이에게 가장 적합한 대체 직종일 수도 있습니다. 판결 모범 사례들을 딥러닝 시켜서 대체하면 못할 이유가 전혀 없어요. 이미 최근에는 성범죄, 상속, 형법 관련 상담이 가능한 AI 판사가 출시됐습니다. 언론사에서는 AI 로봇 기자가 뉴스를 올리고 있고요. 판결 예측 알고리즘도 계속 개발되면서 법률과 판례를 정리하는 변호사 보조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에 투입된 수많은 데이터와 판단 기준이 상식이라면 그 판단은 인간이 한 것으로도 볼 수 있는 겁니다. 알고리즘의 결함만 보완된다면 피고인들이 인간의 판사보다 더 공정한 AI 판사를 선택할 수도 있는 겁니다. AI 기술을 맹목적으로 믿고 의존하면 안 되겠지만 에이아이가 제공한 조언에 따라서 인간 판사는 최상의 판결을 할 수 있을 겁니다. 인생이 아무리 복잡계라고 하지만 잘못된 판결에 인생을 걸 수는 없어요. 성인지 감수성으로 판결하는 사례까지 도입된 상황에서 에이아이는 아주 절실해졌습니다. 자, 결론. 에이아이가 사법 판단에 도입되는 건 시간 문제이기 때문에 법관의 선발, 양성, 승진 과정에서 인지 감수성을 위한 교육이나 제대로 하세요.